안녕하세요. 라디오에 사연을 보내게 된 사람입니다. 저는 결혼 육 년 차 며느리였습니다. 제 이야기는 연말 송년회라는 단어가 얼마나 사람을 들뜨게 만들었다가 한순간에 사람 마음을 바닥까지 떨어뜨릴 수 있는지 보여준 밤이었습니다. 저희 친정은 가족이 모이면 숫자가 금방 커지는 집안이었습니다. 엄마 아빠가 계셨고 언니네 식구들이 있었고 오빠네 식구들이 있었고 이모네까지 합치면 늘 열 명을 넘었습니다. 이번에는 정확히 열한 명이었습니다. 오랜만에 다 같이 모여서 한 해를 마무리하자고 하였고 다들 그래 올해야말로 모이자 하고 약속을 잡았습니다. 문제는 장소였습니다. 남편이 자연스럽게 말하였습니다. 시어머니가 식당을 하시니 거기서 모이면 어떻겠냐고 하였습니다. 저는 처음에 괜찮겠다고 생각하였습니다. 한편으로는 시어머니 식당 매출도 올려드리고 가족끼리 인사도 하고 겉으로 보기에도 괜찮아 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마음 한구석이 계속 불편하였습니다. 시어머니는 늘 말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가족끼리도 정확해야 한다 라고 하였습니다. 처음에는 그 말이 원칙처럼 들렸습니다. 하지만 결혼 생활을 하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의 정확은 규칙이 아니라 방향이었습니다. 늘 며느리 쪽으로만 정확하였고 며느리 친정 쪽으로는 더 정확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말이 나올 때마다 속으로 먼저 계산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 마음이 상할지, 내 친정이 상할지, 내 남편이 침묵할지, 그런 것들을 먼저 계산하게 되었습니다. 송년회 당일이었습니다. 십이월 밤 공기는 차가웠고 차가운 공기 위로 간판 불빛이 번졌습니다. 식당 문을 열자 따뜻한 공기와 국물 냄새가 밀려왔습니다. 그 냄새는 잠깐 사람 마음을 안심시키는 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순간만큼은 오늘은 괜찮겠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런데 첫인사부터 느낌이 달랐습니다. 시어머니는 저희를 보자마자 반갑다고 하기 전에 사람 수부터 세셨습니다. 어이구, 많이도 왔네. 열한 명이지. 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까지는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다음 말이 따라왔습니다. 오늘은 손님이네, 손님이라고 하셨습니다. 웃으면서 말하셨는데 눈이 웃지 않았습니다. 그 말이 농담처럼 들리지 않았습니다. 가족을 가족으로 부르는 대신 손님이라고 부르며 선을 그어버리는 느낌이었습니다. 친정엄마는 늘 그렇듯 공손하게 인사하였습니다. 아이고, 사돈, 연말에 고생 많으십니다. 저희가 너무 우르르 왔지요. 라고 하였습니다. 엄마는 상대가 날카로워도 먼저 예의를 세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그 공손함을 고마움으로 받지 않으셨습니다. 뭐 먹는 건 돈 내고 먹는 거지.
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이 너무 빠르게 나와서 저는 순간 말을 잘못 들은 줄 알았습니다. 숟가락도 나오기 전에 돈이 먼저 나왔습니다. 그래도 친정 식구들은 웃었습니다. 연말 자리라서 웃었습니다. 어색해도 웃었습니다. 분위기 깨기 싫어서 웃었습니다. 저도 웃었습니다. 며느리라는 역할이 그런 것이라고 생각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만 넘기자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오늘이 저에게는 가장 길고 가장 차가운 밤이 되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메뉴를 정하는 것도 정확하였습니다. 단체는 코스로 가야지. 열한 명이면 대충 시키면 안 돼? 라고 하셨습니다. 메뉴판을 펼치며 손가락으로 줄을 그으셨습니다. 코스 A, 코스 B, 코스 C를 짚으셨고 저는 가격을 보려고 눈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가격 글씨가 유난히 작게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그 작은 글씨가 왜 그렇게 불길하게 보였는지 아직도 모르겠습니다. 친정 아빠가 안 사돈, 그냥 적당히 먹으면 됩니다. 부담 안 드리게요. 라고 하셨습니다. 아빠는 늘 둥글게 말하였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그 둥그름을 그대로 받지 않으셨습니다. 부담은 손님이 하는 말이야. 우리는 장사하는 사람이잖아. 라고 하셨습니다. 그때 시어머니가 말한 우리에는 제가 포함되지 않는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며느리인데도 그 말 속에서 자꾸 밖으로 밀려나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남편은 옆에서 조용히 물만 따라주고 있었습니다. 저는 남편 얼굴을 보았습니다. 남편은 웃고 있었지만 그 웃음은 괜찮다의 웃음이 아니었습니다. 제발 오늘만 조용히 넘어가자의 웃음이었습니다. 그 웃음은 늘 갈등을 피하는 사람의 웃음이었습니다. 저는 그 웃음이 싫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자리에서 남편을 몰아붙일 수 없었습니다. 친정 식구들이 앞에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음식이 나왔습니다. 맛은 있었습니다. 다들 맛있다고 하였습니다. 조카들은 신나하였고 언니와 오빠는 그 모습을 보며 웃었습니다. 저는 그 웃음 속에서도 시어머니 동선을 계속 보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주방과 홀 사이를 오가면서도 계속 계산대 쪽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상한 소리를 들었습니다. 영수증 뽑는 소리였습니다. 지익하는 소리가 한 번이 아니었습니다. 두 번, 세 번이었습니다. 저는 속으로 왜 이렇게 영수증을 자주 뽑지? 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가족 모임이면 그냥 계산 마지막에 한 번이면 될 일이었습니다. 중간에 친정아빠가 화장실을 가셨다가 계산대 앞에서 잠깐 멈추셨습니다. 저는 멀리서도 보였습니다. 아빠의 걸음이 아주 잠깐 흔들렸습니다. 아빠는 계산대 위에 놓인 종이를 슬쩍 보았고 표정이 굳었습니다. 저는 그 표정을 보는 순간 심장이 내려앉았습니다. 저는 급히 따라 나갔습니다. 아빠, 무슨 일이에요? 라고 물었습니다. 아빠는 아니다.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빠의 아무것도 아니다는 늘 무언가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제가 계산대 쪽을 보니 아직 모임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길게 뽑힌 종이가 놓여 있었습니다. 종이 윗부분에는 단체 송년회 정산서라는 문구가 보였습니다. 저는 그 단어들이 너무 낯설었습니다. 우리는 가족 모임을 하고 있었는데 종이 위에서는 이미 단체 송년회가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부터 밥맛이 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식사가 끝나갈 즈음 친정엄마가 조심스럽게 말하였습니다. 사돈, 오늘 정말 잘 먹었습니다. 계산은 저희도 라고 하였습니다. 엄마는 보통 이런 자리에서 제가 좀 보탤게요 라는 말을 하시는 분이었습니다. 그것이 예의라고 생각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시어머니가 기다렸다는 듯이 계산서를 들고 오셨습니다. 그 계산서는 묘하게 서류처럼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한 장이 아니었습니다. 클립으로 묶여 있었고 항목이 많았습니다. 저는 그 순간 직감하였습니다. 즉흥이 아니라 준비였다는 것을 직감하였습니다. 시어머니는 계산서를 식탁 위에 툭 내려놓으셨습니다. 그 소리가 너무 크게 들렸습니다. 마치 망치가 내려앉는 소리처럼 들렸습니다. 친정 식구들의 시선이 동시에 계산서로 쏠렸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동시에 맨 아래 합계를 보았습니다. 숫자는 아주 선명하였습니다. 이십 밀리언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그 숫자를 두 번 읽었습니다. 세 번 읽었습니다. 눈을 비볐습니다. 그런데도 숫자는 바뀌지 않았습니다. 언니가 목소리를 떨며 물었습니다. 사돈어른, 이게 이천만 원이요? 라고 하였습니다. 그 목소리가 떨리자 조카들이 어른들 얼굴을 살피기 시작하였습니다. 시어머니는 그 순간 표정이 이상하게 편안하셨습니다. 마치 기다린 장면이 드디어 왔다는 듯하였습니다. 시어머니는 아주 당당하게 말하였습니다. 음, 일 인당 이백인데 내가 싸게 해준 거야. 원래는 이천이백인데 딱 이천만 받는 거지? 라고 하셨습니다. 시어머니는 할인이라는 말을 자랑처럼 하셨습니다. 저는 그 말이 너무 비현실적으로 들렸습니다. 열한 명이 식사를 했습니다. 아무리 많이 먹고 마셔도 이천만 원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계산을 이미 끝내고 오신 사람처럼 말하셨습니다. 저는 계산서 항목을 내려다보았습니다. 이상한 항목들이 있었습니다. 단체 기본료가 있었습니다. 룸 사용료가 있었습니다. 이벤트 진행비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룸을 쓴 적이 없었습니다. 이벤트를 신청한 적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종이 위에서는 우리가 다 신청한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 종이는 사실을 기록한 종이가 아니라 사실을 만들기 위한 종이처럼 보였습니다. 그때 조카가 제 소매를 잡고 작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이모, 우리 잘못했어? 라고 하였습니다. 저는 그 말에 속이 확 뒤집혔습니다. 아이는 아무것도 모르는데 어른들 얼굴이 굳으니 자기 탓부터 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오늘은 그냥 넘어가면 안 된다고 마음먹었습니다. 친정 오빠가 최대한 공손하게 물었습니다. 어머님, 항목이 좀 이상한데요. 이벤트 진행비는 뭡니까? 라고 하였습니다. 시어머니는 단체는 원래 그래. 다들 그렇게 받아. 라고 하셨습니다. 그 원래라는 단어가 또 나왔습니다. 설명을 포기하는 단어였습니다. 따지면 무례해지는 단어였습니다. 저는 남편을 보았습니다. 남편은 여전히 물만 마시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의 얼굴이 하얘져 있었습니다. 저는 그 하얘짐이 당황이 아니라 예상 같다고 느꼈습니다. 마치 올게 왔다고 생각하는 얼굴 같았습니다. 저는 그 얼굴이 너무 싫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작게 물었습니다. 당신 이거 알고 있었어? 라고 물었습니다. 남편은 대답 대신 제 시선을 잠깐 피하였습니다. 그 회피가 답 같았습니다. 시어머니가 저를 콕 집어 말하였습니다. 유진아, 네 남편 카드 줘. 깔끔하게 해. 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이 더 잔인하였습니다. 친정 식구들 앞에서 며느리를 결제 담당으로 세워서 굴복시키라는 말처럼 들렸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그때 지갑을 꺼냈습니다. 남편이 말하였습니다. 엄마, 결제는 내가 할게. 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카드를 꺼내 시어머니 쪽으로 천천히 밀었습니다. 그 순간 시어머니가 정말로 웃었습니다. 햄 하고 웃으셨습니다. 그 웃음은 고맙다는 웃음이 아니었습니다. 봐라, 결국 내 말대로 되지. 라는 웃음 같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카드를 낚아채듯 들고 계산대로 갔습니다. 저는 친정엄마 손등이 굳는 것을 보았습니다. 언니는 조카들 눈을 가리듯 고개를 돌렸습니다. 친정아빠는 말없이 의자에 등을 붙였고 오빠는 턱을 살짝 다물었습니다. 그 작은 움직임들이 모두 모욕을 참는 움직임처럼 보였습니다. 시어머니는 카드 단말기에 숫자를 누르셨습니다. 이, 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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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을 누르셨습니다. 마지막 영을 누르는 손끝이 너무 익숙하였습니다. 그리고 단말기가 삑 울렸습니다. 화면에 승인 불가가 떴습니다. 시어머니는 잠깐 멈칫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무렇지 않은 척 말하였습니다. 어머, 뭐야. 기계가 오늘 말썽이네 라고 하셨습니다. 다시 눌렀습니다. 또 승인 불가였습니다. 세 번 눌렀습니다. 또 승인 불가였습니다. 그때 시어머니 얼굴에서 웃음이 조금씩 지워졌습니다. 가 껍데기처럼 떨어져 나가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때 남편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남편이 계산대로 걸어가며 낮게 말하였습니다. 엄마, 기계 문제가 아니야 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단말기 화면을 확인하더니 카드를 다시 집어들었습니다. 남편이 말하였습니다. 이 가맹점 내 카드 결제 차단해뒀어 라고 하였습니다. 그 순간 식당 안 공기가 바뀌었습니다. 시어머니 얼굴이 굳었습니다. 굳음은 분노가 아니라 들킨 사람의 굳음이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목소리를 키우며 말하였습니다. 뭐를 차단해? 네가 뭘 안다고 차단을 해? 라고 하셨습니다. 목소리가 커질수록 저는 확신하였습니다. 감추고 싶은 것이 있다는 것을 확신하였습니다. 남편은 카드를 제 손에 다시 쥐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를 똑바로 보며 말하였습니다. 엄마가 내 카드로 이 식당에서 결제한 게 여러 번 있었어. 그때마다 잠깐이라고 했고 정산이라고 했고 가족이잖아 라고 했어 라고 하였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퍼즐이 맞춰졌습니다. 남편이 가끔 보이던 무거운 표정이 단순한 피곤함이 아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가끔 밤늦게 카드 명세서를 보며 말없이 한숨 쉬던 이유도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그때마다 저에게 별일 아니야 라고만 하였습니다. 저는 그 별일 아니야가 결국 오늘로 이어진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말을 이어갔습니다. 오늘은 선을 넘었어. 처가 어른들 앞에서 이런 식으로 청구서 내미는 순간 이건 장사가 아니라 모욕이야 라고 하였습니다. 그 말에 친정 식구들 얼굴이 조금씩 올라왔습니다. 누군가 대신 말해주길 기다렸던 말이 나온 것 같았습니다. 시어머니는 방향을 바꾸려 하였습니다. 아니, 이게 다 내 마누라가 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그 말을 끊었습니다. 항목부터 다시 뽑아. 룸 사용료, 이벤트 진행비, 단체 기본료. 우리는 신청한 적 없어 라고 하였습니다. 남편은 주머니에서 휴대폰을 꺼내 무언가를 보여주었습니다. 화면에는 카드 결제 내역 캡처들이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날짜가 여러 개였습니다. 저는 그 날짜들이 우리 결혼 생활 어딘가에 쌓여 있었다는 것이 너무 분하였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주방 쪽에서 알바생이 급히 나와 시어머니 귀에 속삭였습니다. 사장님, 밖에 또 왔어요. 지난번에도 오셨던 그분들이요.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 말에 시어머니 눈동자가 순간적으로 굳었습니다. 저는 그 굳음이 손님이 아니라 문제라고 느꼈습니다. 시어머니는 갑자기 계산서를 다시 식탁 쪽으로 밀어놓았습니다. 말 길게 하지 말고 그냥 네가 처리해. 라고 저에게 속삭이듯 말하였습니다. 그 속삭임은 부탁이 아니라 조급함이었습니다. 그리고 문이 열렸습니다. 정장에 코트 차림인 남자 셋이 들어왔습니다. 손에 서류 봉투를 들고 있었고 계산대 쪽으로 곧장 걸어왔습니다. 그들의 걸음이 너무 익숙하였습니다. 처음 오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중 한 사람이 시어머니에게 물었습니다. 사장님 되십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반사적으로 웃으며 아이고, 또 오셨어요. 라고 하셨습니다. 그 또라는 한 글자가 식당 공기를 더 차갑게 만들었습니다. 친정 식구들도 그 단어를 들었고 저도 들었습니다. 그 남자는 자신들이 카드사 가맹점 관리팀이라고 소개하였습니다. 최근 이 가맹점에서 고액 결제 시도가 반복되었고 이상 거래로 분류되어 현장 확인을 하러 왔다고 하였습니다. 말이 차분해서 더 무서웠습니다. 차분한 말은 이미 결론이 들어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남자는 서류를 넘기며 말하였습니다. 오늘도 이천만 원 승인 시도가 있었고 특정 카드가 반복 사용 이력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남자는 남편 쪽을 잠깐 보았습니다. 남편이 한 걸음 앞으로 나섰습니다. 그 카드는 제 카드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가맹점 결제를 차단해 두었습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직원은 고개를 끄덕이며 그래서 승인 불가가 뜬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저는 그 순간 시어머니가 왜 이천만 원이라는 숫자를 그렇게 확신하였는지 이해하였습니다. 그 숫자는 밥값이 아니었습니다. 그 숫자는 무언가를 막기 위해 필요한 숫자처럼 보였습니다. 직원이 말하였습니다. 이 가맹점은 최근 매출 취소가 비정상적으로 많았고 고액 승인 시도 기록이 반복되어 거래 정지 검토가 진행 중이라고 하였습니다. 시어머니 입술이 하얘졌습니다. 친정엄마가 조용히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친정아빠 손이 무릎에서 딱 멈췄습니다. 모두가 깨달았습니다. 오늘의 송년회는 단순히 밥을 먹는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모인 이유는 가족이 아니라 시어머니가 만든 어떤 구멍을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막게 하려는 자리였던 것 같았습니다. 남편이 시어머니를 똑바로 보며 말하였습니다. 엄마, 오늘 이천만은 밥값이 아니지. 큰 금액이 그럴듯하게 보이게 만들려고 처가를 단체로 묶은 거잖아. 라고 하였습니다. 시어머니는 말 조심해 라고 소리치려 하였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친정 식구들을 방패로 세우려 했잖아 라고 하였습니다. 직원들은 명함을 놓고 나가며 추가 확인이 필요하면 연락하겠다고 하였습니다. 모두가 그 말을 듣고 이제 끝났나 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저도 잠깐 그렇게 생각하였습니다. 남편이 알바생에게 정상 금액으로 다시 찍어달라고 하였고 거짓 항목을 빼니 금액은 상식적인 수준으로 내려갔습니다. 다들 코트를 챙기기 시작하였습니다. 친정엄마는 마지막으로 시어머니를 바라보며 조용히 말하였습니다. 어머님, 장사하시는 것 압니다. 하지만 오늘 같은 일은 다시는 없어야 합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엄마는 끝까지 목소리를 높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더 단단해 보였습니다. 저는 그 순간이 끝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끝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이 거의 다 일어났을 때 시어머니가 제 팔을 잡았습니다. 아주 작게 말하였습니다. 유진아, 너 잠깐만.
이라고 하셨습니다. 저를 계산대 뒤쪽 작은 사무공간으로 데려가셨습니다. 그곳에는 장부와 도장, 서류철들이 쌓여 있었습니다. 저는 그 공간이 무서웠습니다. 음식 냄새가 아니라 종이 냄새가 나는 공간이었습니다. 사람 마음이 아니라 숫자가 주인인 공간처럼 느껴졌습니다. 시어머니는 서류철에서 종이 한 장을 꺼내 제 앞으로 밀어놓았습니다. 이거 너 도장만 찍어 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종이를 보았습니다. 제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주소도 제 정보도 적혀 있었습니다. 제목을 보는 순간 숨이 막혔습니다. 대표자 변경 신규 신청 동의서 같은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어머님, 이게 뭐예요? 라고 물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너무 쉽게 말하였습니다. 별거 아니야. 오늘 같은 일 생기 카드사에서 귀찮게 굴잖아. 대표만 잠깐 너로 바꿔두면 조용해져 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 말을 이해하는데 일 초가 걸렸습니다. 그리고 그 일 초 뒤에 심장이 내려앉았습니다. 오늘의 이천만 원은 진짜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진짜 목적은 제 이름을 방패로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펜을 제 손에 쥐어주며 말하였습니다. 그냥 넘어가자고 하였습니다. 도장만 찍어 라고 하였습니다. 그 말이 너무 쉬워서 더 무서웠습니다. 누군가의 이름을 빌리는 일을 이렇게 쉽게 말하는 사람이었다는 사실이 무서웠습니다. 그때 사무공간 문이 열렸습니다. 남편이 들어왔습니다. 남편의 눈이 종이를 보는 순간 바뀌었습니다. 어정쩡하게 웃던 얼굴이 아니라 결심한 얼굴이었습니다. 남편은 종이를 집어들지도 않고 시어머니를 똑바로 보며 말하였습니다. 엄마, 이게 오늘 목적이었지. 그 말에 시어머니는 잠깐 말이 막혔습니다. 그리고 바로 목소리를 키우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먼저 말을 이어갔습니다. 나 오늘 오기 전에 준비했어. 남편은 주머니에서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화면을 제게 먼저 보여주었습니다. 통화 녹음 파일이 날짜별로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그중 하나는 오늘 저녁, 방금 전 녹음이었습니다. 남편은 시어머니에게도 화면을 보여주며 말하였습니다. 엄마가 지금 대표만 잠깐 바꾸면 조용해진다고 한 말 그대로 남아. 그 말이 떨어지자 시어머니의 눈이 흔들렸습니다. 그 흔들림은 억울함이 아니라 계산이 틀어졌을 때의 흔들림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표정을 바꾸었습니다. 너희가 날 몰아세운다고 하려는 얼굴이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아주 차갑게, 아주 짧게 말하였습니다. 몰아세우는 게 아니라 막는 거야. 그리고 엄마가 넘어야 할 선은 오늘 다 넘었어. 남편은 저를 보며 조용히 말하였습니다. 밖으로 나가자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종이는 시어머니 앞에서 찢지 않았습니다. 찢는 대신 서류 봉투에 넣었습니다. 찢는 것은 감정이지만 봉투에 넣는 것은 처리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홀로 나가자
친정 식구들이 아직 식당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엄마는 제 얼굴만 보고도 알아챘습니다. 저는 있는 그대로 말하였습니다. 시어머니가 제 이름이 적힌 서류를 내밀었고 도장을 찍으라고 했다고 말하였습니다. 그 순간 친정아빠의 표정이 바뀌었습니다. 아빠는 원래 목소리를 높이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조용히 분노하는 얼굴이었습니다. 아빠가 아주 낮게 말하였습니다. 우리 딸 이름을 왜 거기다 올려? 그 한마디가 큰 소리보다 더 무서웠습니다. 시어머니는 뒤늦게 우리 쪽으로 따라 나왔습니다. 오해라고 하였습니다. 잠깐이라고 하였습니다. 가족끼리라고 하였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확실히 알았습니다. 시어머니는 가족을 필요할 때만 꺼내는 사람이었습니다. 돈 받을 때 가족이었고 책임질 때는 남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날 처음으로 사람들 앞에서 제 목소리를 똑바로 냈습니다. 어머님, 가족이면 더 못합니다. 가족이면 더더욱 제 이름을 가져가면 안 됩니다. 오늘은 송년회가 아니라 제 이름을 담보로 잡으려는 자리였습니다. 시어머니 눈빛에 감히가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그날은 통하지 않았습니다. 제 뒤에 친정 식구들이 있었고 제 옆에 남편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남편이 마지막으로 못을 박았습니다. 엄마, 내일부터 엄마 식당, 우리 돈으로 단 한 푼도 안 막아. 내 카드, 내 통장, 그리고 내 아내 이름. 앞으로 한 글자도 못 건드려. 그 말이 떨어지자 시어머니의 입이 벌어졌습니다. 그제야 깨달은 얼굴이었습니다. 오늘 이 싸움이 밥값이 아니라는 것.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었다는 것. 그리고 우리가 이제 끝까지 간다는 것을 깨달은 얼굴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우리는 잠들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계산서 사진, 메뉴판 사진, 거짓 항목 표시, 도장 요구가 담긴 녹음 파일을 한 폴더로 정리하였습니다. 남편은 말하였습니다. 이건 감정 싸움이 아니라 기록 싸움이었다고 하였습니다. 다음날 남편은 카드사에 접수하였습니다. 가맹점에서 고액 승인 시도가 반복되었고 가족 명의를 이용해 결제를 시도했다고 하였습니다. 대표자 변경 동의서에 제 아내 이름이 들어가 있었다고 하였습니다. 상담사는 자료를 확인하고 말투가 달라졌습니다. 사실관계 확인으로 접수하겠다고 하였습니다. 며칠 뒤 시어머니 전화가 왔습니다. 너희 때문에 식당이 망한다고 하였습니다. 가족이 이렇게까지 하냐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상하게 죄책감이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대신 아주 명확한 문장이 떠올랐습니다. 내가 무너져야 네가 사는 구조는 가족이 아니다. 라는 문장이 떠올랐습니다. 결정타는 뜻밖의 곳에서 나왔습니다. 시어머니가 친척 단체방에 우리를 나쁜 사람으로 올렸는데 남편이 그 방에 계산서 사진과 메뉴판 사진, 거짓 항목 표시 사진을 그대로 올렸습니다. 그리고 딱 한 줄을 남겼습니다. 아내 이름을 끌어다 쓰려 한 건 오늘로 끝냅니다. 단체방이 조용해졌습니다. 그 조용함이 가장 통쾌했습니다. 누군가 편을 들어서가 아니라 모두가 이건 아니다를 알아버린 조용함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진짜 사이다는 상대를 망신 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내 이름을 빼앗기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선을 지키는 순간 상대의 엠엠는 더 이상 무기가 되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무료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